네, 반갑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운용부장 김사부입니다. 금요일은 한화 관련해서 종목 분석 영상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먼저 밝혀드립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 있으니 투자를 감행 시에는 단순히 참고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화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화는 아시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에 상장된 수많은 대기업 그런 집단군 중에 한 곳이죠. 뭐 삼성도 있고 현대도 있고 뭐 LG도 있고 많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러한 대기업 집단 중에 한 곳이고, 이런 한화는 뭐 한화솔루션, 뭐 한화투자증권, 뭐 한화생명, 수많은 계열사 등을 포함하고 있고, 뭐 국내와 국외를 해외를 포함해서 막 300개가 넘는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는 대기업 집단입니다. 이런 한화는 뭐 아시겠지만 뭐 방산 모멘텀도 있는 회사고, 뭐 그린 뉴딜, 뭐 그저 친환경 또는 뭐 우주, M&A 여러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끼가 많은 뭐 그런 지주사인데, 최근에 또 하나의 이슈가 있었죠. 예, 질산 관련해서 증설을 통해 가격 경쟁력을 높이고 향후 뭐 반도체나 또는 뭐 디스플레이용 제품 등으로 그리고 정밀화학 사업 등으로 확장하겠다. 이런 이슈가 최근에 있었기 때문에 역시 한화가 꼭 자회사도 물론 훌륭한 자회사 군들이 많지만 본 기업, 그죠? 한화 본 기업을 통해서도 성장성을 제고하겠다라는 그런 모멘텀이 최근에 등장한 바 있죠. 그리고 또 이 한화는 계열사, 그죠? 한화솔루션을 통해서도 향후 업황 개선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연결 영업이익이 회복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2021년 올해도 한화솔루션의 실적 개선이 이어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코로나19 영향으로 작년에 실적이 감소했었던 호텔 리조트 부분도 영업적자가 축소될 전망으로 보이고, 또 역시 건설 부문, 한화건설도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죠. 이 건설 부분도 올해는 이 건설사 호조 모멘텀으로, 건설 업황 호조 모멘텀으로 역시 연결 영업이익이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한화의 자회사 중에서는 한화솔루션, 그리고 한화생명, 그리고 주요 자회사 등의 주가 상승이 역시 이 지주회사인 한화에 긍정적으로 전이될 전망이에요. 한번 볼까요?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이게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한화 총괄 지주회사인 한화의 주가 흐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거느리고 있는 계열사가 뭐가 있죠? 한화솔루션, 예, 친환경 그린 뉴딜 대장주였던 한화솔루션도 있는데, 이 한화솔루션 오늘 날짜는 방송 녹화 날짜가 2021년 5월 4일입니다. 5월 4일 화요일인데 현재 시가총액이 한화솔루션이 약 8조 6천억 원이 좀 넘고 있고요. 상당하죠, 그죠? 그 다음에 한화생명.
금리 상승 수혜주죠. 한화생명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2조 8천억 넘고 있습니다. 2조 9천억 원에 육박하고 있는 아주 거대한 기업입니다. 뭐 한화생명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한화 또 뭐도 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있죠. 우주 사업을 거느리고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있는데, 요 종목도 최근 시가총액이 1조 9천억에 육박하고 있는 아주 거대한 기업이죠. 그죠? 아주 덩치가 큰 기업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꼭 상장사가 아니고 비상장사인 뭐 한화건설, 그죠? 또는 뭐 한화 호텔앤리조트, 뭐 여러, 그죠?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기 때문에 지분 가치만 놓고 봤을 때도 한화가 이 계열사를 여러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는데, 상장사의 지분 가치만 보더라도 오늘 날짜 기준으로요. 오늘 녹화 날짜 기준으로 대략 지분 가치만 해도 5조가 넘습니다. 거의 막 5조 중반대 육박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한화 지주사인 한화의 시가총액은 얼마입니까? 와, 이거 뭡니까? 이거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죠? 네, 시가총액이 2조 2,900억. 와, 상당히 저평가죠. 상당히. 보유하고 있는 계열사의 지분 가치만 해도 단순 계산으로 5조가 넘어가는데 뭡니까? 오늘 시가총액이 이 지주회사 하나는, 총괄 지주회사 하나는 시가총액이 2조 2천억 원. 아, 이거 뭡니까? 너무 싸죠, 그죠? 아주 주가가 상당한 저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면 큰 문제가 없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화는 작년에 또 뭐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한화종합화학 역시 계열사죠. 얘네들이 옛날에 작년에 미국 니콜라 수소차 관련 기업인데 여기에 투자해서 그 관련 모멘텀이 주가에 반영이 된 바 있었고, 또 올해는 뭐가 있냐면은 역시 뭐 손자회사를 통해서 거느리고 있는 회사인데 한화투자증권이죠. 예. 얘네들이 미국의 두나무 상장 관련해서, 두나무가 뭡니까? 업비트죠, 업비트. 예, 그 최근 핫했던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 예, 그런 거래소인데, 그 두나무 상장 관련해서도 역시 모멘텀이 있는데, 예, 오히려 한화투자증권 우선주가 상한가 흐름을 연속적으로 이어갔었죠. 어쨌든 이런 끼가 많은 계열사들을 여럿 그죠? 다수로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뭐 크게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이게 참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많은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죠. 한화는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한화는 지주회사인데, 총괄 지주회사인데, 예, 보고 계시다시피 여러, 그죠? 눈에 많이 낯익은 회사들을 많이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화건설, 근데 여기 한화건설은 비상장사입니다. 한화시스템은 방산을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비상장사고, 뭐 역시 비상장사고, 한화자산운용이 뭐 투자한 곳이 어디죠? 예, 야놀자도 있고, 뭐 또 심지어 한화투자증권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 한화투자증권은 두나무 관련 모멘텀이 있죠. 근데 또 이 한화자산운용 관련해서 지분을 한화생명이 가지고 있고, 근데 한화생명은 또 위에 누가 가지고 있죠? 한화가 가지고 있죠. 예. 다 엮이고 엮이고 엮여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고, 또 하나 뭐 갤러리아, 뭐 호텔 리조트 이런 것도 아직 다 비상장사인데 역시 한화가 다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요. 한화생명은 상장사죠. 그런데 한화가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도 상장사, 한화솔루션은 상장사인데 한화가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아시는 분이 또 계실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는데 아직 크게 노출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사회에 관한 내용을 한번 같이 볼게요. 최근에 새로운 대표이사 자리에 누가 올라왔냐면 옥경석 대표이사가 올라왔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한화의 최근 연도, 최근 분기 사업 보고서를 보고 계신 겁니다. 금융감독원 다트 공식 사이트 들어가면은 누구나 열람 가능하시고요. 뭐 제가 뭐 잘못된 정보 올려드린 거 아니니까. 근데 최근 옥경석 대표이사가 나와 있는데 이분이 누구냐면은 뭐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리면은 유일무이한 윤석열의 최측근 기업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충암고 8회, 충암고 8회 출신인데 옥경석 대표이사가 같은 충암고 6회 졸업생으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하고 선후배 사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시장에 아직 노이즈가 나오지 않은 딱 그 향후 나오겠죠. 그러면은 또 못 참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뭐 웅진, 이거 다 윤석열 관련주죠. 애니 능률, 뭐 애니 능률, 그다음에 뭐 푸른, 뭐 그죠? 뭐 푸른 저축은행, 뭐 예전에 수익을 크게 늘렸던 덕성, 뭐 서연, 그죠? 이런 종목들처럼 맞죠? 뭐 이런 거 다 윤석열 관련 인맥 관련주잖아요, 그죠? 근데 다 뭐 서울대 법대 출신이니, 뭐 같은 고향이니, 선후배니 이런 걸로 다 이렇게 그죠? 모멘텀이 섞여서 엮여서 이렇게 같이 갔었는데 보니까 이번에 한화가 그러한 모멘텀을 이번에 받겠네요. 그죠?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번에 대표이사 옥경석 요 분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충암고 선후배 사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또 주요 인사 중에 누가 있냐면은 자, 이사회 임원 등의 상황에서 또 주요 인물 중에 누가 있냐면은 박준선 사외이사가 있네요. 이분이 누구냐? 역시 지금 하고 보고 계신 화면은 금융감독원 다트 사이트 들어가면 볼 수 있는 거고요. 고향은 같은 충남 논산 출신으로 전 한나라당 국회의원 출신입니다. 검찰 출신이고요. 그리고 윤석열 총장의 서울대 법대 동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고향이 같고 대학교 선후배 사이다. 이렇게 같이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또 주목해볼 만한 사람이 또 누가 있냐면은 쭉쭉 내리다 보면은 나오는데 여기 있네요. 또 있죠, 그죠? 이광석 상무. 이분이 또 누구냐면은 윤석열의 최측근으로 서울대 법대 역시 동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서울대 법대 동문. 그리고 윤석열 직속 서울중앙지검 부부장검사 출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예, 서울대 법대 출신이고 이광석 상무. 그 다음에 아까 전에도 한번 언급드렸던 누구였죠? 어딨더라? 박준선, 그죠? 사외이사. 이분도 서울대 법대 출신으로 <clears throat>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서울대 법대 동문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네. 그래서 방금 살펴드렸다시피 <clears throat> 옥경석 대표이사 포함해서 여러 사외이사 분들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이렇게 좀 관련된 흐름을 이어갈 수 있겠네요. 그죠? 자, 뭐 웅진처럼 못 간다는 보장 없죠. 그죠? 또 뭐 <clears throat> 다 뭐 얘네들도 같은 모멘텀으로 움직였었고 덕성도 그렇고요. 그런데 얘네들은 이제 덩치가 급등하기 전에 가벼웠었죠. 시가총액이 1,000억 미만 막 이랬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급등하고 지금 눌린 구간에 있는데 뭐 덕성도 그렇고요. 서현도 그렇고, 그죠? 시가총액이 급등하기 전에는 많이 가벼웠던 종목들이었어요. 그죠? 뭐 애니 능률도 그렇고, 뭐 푸른 저축, 뭐 은행도 그렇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예전에 그 뭐냐 코로나 방역 수혜주로 수익 들여봤었던 승일이라는 종목도 그렇죠. 얘네들 특징이 상당히 스몰 캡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한화 본주는 심지어 오늘 날짜 기준 시가총액이 보통주가 좀 덩치가 크죠. 2조 2천억. 물론 저평가입니다. 자회사의 지분가치만 반영했을 때도 5조가 넘어야 정상인데, 야, 이렇게 싸네. 그러면은 세력 입장에서는 어디로 눈을 돌릴까요? 한화가 이렇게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최측근과 이렇게 연계되어 있었다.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화 본주를 물론 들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하지만 만약에 여의치 않다면은 다른 방법이 있겠죠. 그죠? 한화, 예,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거 모멘텀이 있으니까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오늘 이 영상은 자, 추천주 매수를 권장하거나 매도를 권장하는 종목, 그리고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고, 단순히 한화의 평소 관심이 깊으셨던 회원님께서는 한번 살펴보시라는 참고 영상이 될 것입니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면요. 업계 1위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요. 들어오시면은 뭐 이번 주 급등 예상주부터 시작해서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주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자, 회원님들께서는 급등 후보 무료 추천주 받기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뜨끈뜨끈한 수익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